Here we go.
윤정미 기자 최무성이 딸과 상봉하며 눈물을 흘렸다. 십칠일 티비엔 슬기로운 감방생활에선 김재혁이 염반장의 협박에 위기를 맞는 내용이 방송됐다. 염반장은 김재혁에게 앙심을 품고 다른 교도소로 이감됐던 인물. 그는 다시 서부교도소로 왔고 김재혁에게 협박을 했다. 그는 요즘 분위기 좋은데 내가 분위기 깨려고라며 김재혁이 교도소에서 특혜를 받고 있다고 언론에 알리겠다고 협박했다. 이어 그는 원하는 것이 뭐냐는 김재혁의 질문에 목인 돈이지. 내 계좌로 삼억을 넣으라고 말했다. 김재혁에게 좋은 소식도 있었다. 연인 지호가 김재혁을 다시 찾아온 것. 지호의 등장에 재혁의 얼굴엔 다시 웃음이 떠올랐다. 김재혁은 보고 싶었다고 말했고 커플링을 끼고 온 지호의 모습에 더욱 기쁜 표정을 지었다. 그 커플링은 그가 지호에게 선물했던 반지였던 것. 재혁은 면회온 지호에게 협박받고 있다는 사실을 털어놓았고 지호는 두 달 동안 연습 안 하면 된다며 당장 연습장을 비우라고 해결책을 제시했다. 지호의 조언 덕분에 김재혁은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다. 그러나 염반장이 법자를 걸고 넘어지며 다시 재혁을 위기로 몰았다. 한양은 가족들과 연인 지원의 기다림 속에서 다시 밖으로 나갔다. 다시는 약을 먹고 감옥에 오지 말라는 동료들의 당부 속에 출옥한 한양. 한양의 엄마는 식당 문을 닫고 아들을 보러 나왔고 연인 지원 역시 설렘 속에 한양을 기다렸다. 그러나 한양을 먼저 기다리는 이가 있었다. 마약을 공급했던 이는 출옥한 한양에게 다시 마약을 건넸다. 한양은 마약의 유혹과 가족들의 마음 가운데서 결국 다시 마약에 손을 대는 선택을 하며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민철은 성탄절 가석방 대상자로 선정됐다. 특히 민철을 찾아오던 여대생은 과거 민철의 연인이 낳은 민철의 딸이란 사실이 드러났다. 그녀는 민철을 찾아와 대화를 나누었고 그에게 아빠라고 불러주며 민철을 뭉클하게 만들었다. 민철은 교회에서 기도하며 천사 같은 딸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딸 자주 볼 수 있게, 좀만 자주 볼 수 있게 해주시면 저는 감방에서 평생을 살아도 상관없다며 눈물을 흘렸다. 이후 그는 성탄절 가석방 대상자가 됐다는 소식을 들었다.